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팔 장입니다. 찬송가 팔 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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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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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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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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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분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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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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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 보겠습니다. 십오 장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십사 면 요한계시록 십오 장, 십오 장 전체 말씀인데 이 절부터 사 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 시작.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제단을 쌓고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이제 마지막 재앙이라는 표현이 일 절에 명시적으로 등장하는 것처럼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등장하는 여러 환상들의 이제 끝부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 생각해 보면 일곱 인의 환상을 봤었습니다. 요한이 사 장부터 봤을 때 일곱 인을 떼는 환상, 그리고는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부는 환상, 이런 환상이 등장했었고, 이제 십오 장과 십육 장에는 일곱 대접이 등장하는 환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대접이 안 나오지만 오, 육, 칠, 팔 장 뒷부분에 가면 이제 대접을 든 마지막 재앙이 담긴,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대접을 들고 천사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메시지를 십오 장과 십육 장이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그 마지막 때가 반드시 올 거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들은 요한계시록 설교를 이제 듣는 기간 동안에는 계속 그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또 구원하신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원하시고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혹은 하나님을 버린 그 사람들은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이 메시지들을 요한계시록을 읽는 내내 우리는 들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특별히 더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있다면 그 마지막 때에 우리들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어저께는 그냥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면 좋겠다. 어, 마지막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잘 지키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특별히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방금 읽은 부분인데요. 십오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어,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라는 어떤, 어떤 사람들을 지칭하는 표현이 등장하죠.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벗어난 자들이에요. 이긴 사람들이에요. 무엇을요? 짐승을 이긴 사람들이에요. 그 우상들을 이긴 사람이에요. 그 짐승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짐승과 또 우상과 그 이름의 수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쓰러뜨리려고 하는, 하나님과 반대의 이야기를 하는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이야기들, 악한 세력들, 악한 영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것들과 끊임없이 우리가 갈등하게 되겠지만 마지막까지 믿음을 버티고 믿음을 지켜내고 이겨낸 사람들, 그 우상의 그 짐승의 유혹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하느냐? 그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이 하나님의 거문고가 뭔지는 모르지만 아주 신령한 어떤 악기인 것 같아요. 그것을 가지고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무슨 노래를 부릅니까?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그리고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그 유혹을 이겨낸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겠죠. 마지막 때까지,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잘 지켜내서 이렇게 표현을, 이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너희가 믿음을 지켰구나. 너희가 짐승을 벗어나고 이겨냈구나. 그 우상의 유혹을 너희가 이겨냈구나. 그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겠죠. 그리고 그들이, 우리들이 무엇을 하느냐? 노래를 부른다는 겁니다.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모세는 출애굽을 시킨 사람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의 압제 가운데서 벗어나게 한 구원을 이끌어낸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사람이지만 어쨌든 그 애굽에서의 그 묶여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벗어나게 한 구원의 주역이었어요. 그 모세의 노래. 또 어린 양의 노래는 무엇입니까? 같은 이야기죠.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건져냈지만 어린 양은 모든 인류를 죄에서, 죽음에서, 영원한 멸망에서 건져낸 하나님의 어린 양이죠. 그러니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 하반부부터 사 절까지 전능하신 이여 하신 일이 크고 놀랍습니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십니다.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 않겠습니까? 오직 주만 거룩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전에 찬송가 팔 장 불렀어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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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온전히 전능하신 이로다 하고 우리가 찬양했죠. 우리가 마지막 때에 정말로 목소리 높여서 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찬양하는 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마음에 잘 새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는 정말로 내가 좀 찬양하고 살아야겠다 마음에 좀 다짐하시고 어, 하루를 지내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새벽에 예배로 말씀을 듣는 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이 왜 이 말씀을 듣고 새벽 예배를 드리십니까? 이 하루를, 이 새벽 예배로 시작한 이 하루를 이 새벽 예배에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지내려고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거잖아요. 새벽 예배, 이 오늘 이 본문은 마지막 때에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주님만이 영화로우신 분이십니다. 주님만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존귀하신 분입니다. 내가 평생토록 모든 나라가 주님께 나와서 경배하는 그것을 노래하고 기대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 말씀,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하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오늘을 여러분들은 이렇게 좀 찬양도 집에서 좀 틀어놓으시고, 그리고 또 계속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시고. 여러분 찬양할 때 여러분 어떻게 찬양하십니까? 제가 청년들이나 학생들을 지도할 때 정말 자주 하는 이야기인데요. 찬양할 때 그 찬양의 가사를 좀 생각하면서 불러라. 여러분, 우리가 이 생각을 잘 안 하면 찬양의 가사를 마음에 잘 생각하지 않은 채 그냥 이렇게 입에만 붙은 찬양으로 하게 될 때가 많아요. 실제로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지 않으면 그 찬양의 가사가 내 고백으로 딱 이렇게 붙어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내가 지금 찬양을 하고 있지만 그 찬양의 가사가 내 고백이 아닌 거죠. 교회 와서 여러분들 찬양 시간에 찬양하실 때 정말로 그 찬양의 가사를 얼마나 마음에 묵상하시면서 찬양하십니까? 이 아는 찬양일 때 더 그래요. 찬양을 그냥 입에만 붙어서 찬양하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 찬양을 듣고 또 부르시면서 하루 지내시면서 그 찬양의 가사들, 가사들마다 계속 생각해 보시고, 아, 정말로 그런가? 내 삶이 정말로 그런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나? 내가 정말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살고 있나? 내가 정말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고 있나? 내가 지금 찬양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 마음의 고백이 정말로 이 찬양의 가사랑 맞나? 생각하시면서 찬양하시고, 그래서 나의 고백으로, 내 영혼의 고백으로 찬양하는 하루를 또 여러분의 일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마지막 때를 이길 힘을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에 보면 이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마지막 재앙과 마지막 심판이 시작될 거라는 어떤 신호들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더 힘들 겁니다. 어, 어저께 이 뉴스를 보다가 이 세계적인 그 기후 위기에 관한 뉴스를 좀 보게 되는데 하, 좀 무섭더라고요. 그죠? 지금 유럽이 막 들끓고 어, 너무 덥고 뜨거워서 도로가 막 그냥 가만히 있던 도로가 갑자기 막 폭발하고 사람들이 더움 때문에, 그 더위 때문에 돌아가시고 많은 일들이 이전에는 없었던 일들이, 바다의 온도가 막 급격하게 상승하고 그러고 있어요. 이 지구가 어, 어쩌면 마지막 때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더 어려울 겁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도 어려울 것이고 어, 교회가 더 많은 핍박 앞에 서게 될 수도 있어요. 그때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 지키지 않, 잃지 않고 우리의 신앙 저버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주님 붙든 손 놓지 않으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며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아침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마지막 때에 짐승의 유혹과 우상의 유혹과 그 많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유혹하는 그 목소리들을 벗어나서 이긴 자들이라고, 그리고 그 이긴 자들은 그 마지막 때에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말씀 우리가 오늘 하루 붙들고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찬양이 나의 마음의 고백, 나의 삶의 고백, 나의 영혼의 고백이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금 바라옵기는 이제 며칠 후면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그 모든 준비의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정말로 그 준비되어져 있는 시간들을 통해서 어린 영혼들이 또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만나고 그들의 삶이 그들의 생각이 변화되는 정말로 새로운 공동체를 또한 구성하게 되는 복된 수련회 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바라기는 지난주 한 주간 계속되는 폭우 속에 우리 우리나라 남부 지역이 많은 피해를 입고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수재민이 되기도 하고 또 가족을 잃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또 그 어려움 겪으신 분들을 도우려고 애를 쓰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돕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시고 정말로 그들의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이 기후 위기 속에 정말로 인류 역사 속에 없었던 특별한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려움들을 사람들이 지혜롭게 슬기롭게 이겨내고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온전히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문화촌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 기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새기고 하나님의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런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음, 주시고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삶.